자, 다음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곡선과 x축이 만나고 있는 교점부터 확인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x축, y는 0이죠. 연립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3x는 0이 되겠고요. 인수분해 하시고요. X 구해주시면은 0 또는 3이 구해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그래프가 x축과 요 두 점에서 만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요 두 점이 범위의 양끝점을 만들어내겠다라는 거고요. 이제 0부터 3까지 x제곱 마이너스 3x를 적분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 적분의 계산 결과가 무조건 넓이가 된다라는 것은 아니죠. 왜냐면은 정적분 계산 결과는 뭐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라는 거예요. 근데 막상 이제 마이너스가 나오면 뭐 해버리면 되냐면 마이너스 붙여버리면 되죠. 그러면 넓이가 구해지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얘를 적분을 해서 3 넣고 0 넣고 계산해서 답을 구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알고 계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뭐를? 2차 포물선이 직선으로, 이 직선이 굳이 x축일 필요는 없죠. 자, 어쨌든 2차 포물선이 직선과 만나는 교점을 통해서 둘러싸이고 있는 도형의 넓이를 온전히 다 구하라고 할 때는 정적분 계산해서 물론 하셔도 상관은 없겠으나 그렇게 계산하는 것보다 6분의 x제곱의 계수 1이죠. 만약에 마이너스면 플러스로 만들어 버리시면 돼요. 절대값 씌워서. 그리고 구간의 양끝을 빼서 세제곱 하시게 되면 넓이가 이렇게나 빨리 구해지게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당연히 정적분 이용해서 넓이 구하시는 건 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것에다가 객관식까지 고려하셔서 이렇게도 구하시는 거 준비를 반드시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괄호 2번 역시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2차 포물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먼저 연립을 해서 구해주시게 되면 1과 3이다 라는 거고요. 그게 이렇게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이고 있는 도형의 넓이를 온전히 다 구하여라 라고 하는 것이니 결국은 1부터 3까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을 계산하시면 된다라는 건데, 여기서도 그렇지만 여기서도 마찬가지 x축 아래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마이너스를 붙여주면서 정적분 계산을 해주셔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뭐 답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푸는 것보다 어떻게 6분의 x제곱의 계수가 양수네요. 그럼 1 써주시고 구간의 양끝을 빼서 세제곱을 하셔서 6분의 8. 그래서 3분의 4 이렇게 구하시는 게 훨씬 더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이 되겠다라는 겁니다.